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 이사야 44장 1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이스라엘아, 이제 들으라. 너를 만들고 너를 모태에서부터 지어낸 너를 도와줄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여수룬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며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며 나의 영을 네 자손에게, 나의 복을 네 후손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풀 가운데에서 솟아나기를 시냇가의 버들같이 할 것이라. 한 사람은 이르기를 나는 여호와께 속하였다 할 것이며 또 한 사람은 야곱의 이름으로 자기를 부를 것이며 또 다른 사람은 자기가 여호와께 속하였음을 그의 손으로 기록하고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존귀히 여김을 받으리라. 이스라엘의 왕인 여호와, 이스라엘의 구원자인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내가 영원한 백성을 세운 이후로 나처럼 외치며 알리며 나에게 설명할 자가 누구냐. 있거든 될 일과 장차 올 일을 그들에게 알릴지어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겁내지 말라. 내가 예로부터 너희에게 듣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알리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나의 증인이라. 나 외에 신이 있겠느냐. 과연 반석은 없나니 다른 신이 있음을 내가 알지 못하노라. 우상을 만드는 자는 다 허망하도다. 그들이 원하는 것들은 무익한 것이거늘 그것들의 증인들은 보지도 못하며 알지도 못하니 그러므로 수치를 당하리라. 신상을 만들며 무익한 우상을 부어 만든 자가 누구냐.
보라, 그와 같은 무리들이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 그 대장장이들은 사람일 뿐이라. 그들이 다 모여서서 두려워하며 함께 수치를 당할 것이니라. 철공은 철로 연장을 만들고 숯불로 일하며 망치를 가지고 그것을 만들며 그의 힘센 발로 그 일을 하나 배가 고프면 기운이 없고 물을 마시지 아니하면 피로하니라. 목공은 줄을 늘여 재고 붓으로 긋고 대패로 밀고 곡선자로 그어 사람의 아름다움을 따라 사람의 모양을 만들어 집에 두게 하며 그는 자기를 위하여 백향목을 베며 디르사 나무와 상수리 나무를 취하며 숲의 나무들 가운데에서 자기를 위하여 한 나무를 정하며 나무를 심고 비를 맞고 자라게도 하느니라. 이 나무는 사람이 땔감을 삼는 것이거늘 그가 그것을 가지고 자기 몸을 덮게도 하고 불을 피워 떡을 굽기도 하고 신상을 만들어 경배하며 우상을 만들고 그 앞에 엎드리기도 하는구나. 그 중에 절반은 불에 사르고 그 절반으로는 고기를 구워 먹고 배불리며 또 몸을 덮게 하여 이르기를 아하 따뜻하다 내가 불을 보았구나 하면서 그 나머지로 신상 곧 자기의 우상을 만들고 그 앞에 엎드려 경배하며 그것에게 기도하여 이르기를 너는 나의 신이니 나를 구원하라 하는도다. 그들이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함은 그들의 눈이 가려서 보지 못하며 그들의 마음이 어두워져서 깨닫지 못함이니라. 마음의 생각도 없고 지식도 없고 총명도 없으므로 내가 그것의 절반을 불사르고 또한 그 숯불 위에서 떡도 굽고 고기도 구워 먹었거늘 내가 어찌 그 나머지로 가증한 물건을 만들겠으며 내가 어찌 그 나무 토막 앞에 굴복하리요 말하지 아니하니. 그는 재를 먹고 허탄한 마음에 미혹되어 자기의 영혼을 구원하지 못하며 나의 오른손에 거짓 것이 있지 아니하냐 하지도 못하느니라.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시작이 됩니다. 오늘 본문 1절, 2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이스라엘아, 이제 들으라. 너를 만들고 너를 모태에서부터 지어낸 너를 도와줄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여수룬아, 두려워하지 말라. 여기 보시면 하나님께서 세 가지로 지금 부르고 계시는데요. 야곱아, 이스라엘아, 여수룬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부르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받고 회복되는 것은 하나님이 주도권을 가지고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이지 우리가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상처 입고 깨진 영혼들이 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상처 입고 깨진 나를 친히 찾아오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나에게 찾아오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이유는 나를 치유하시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나를 왜 찾아올까요? 나에게 도움받기 위해서, 뭔가 얻을 것이 있어서, 유익이 있어서 찾아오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내가 어려워지면 떠나가 버리는 게 세상 인심이고 그게 세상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람을 의지하면 항상 상처받을 수밖에 없고 넘어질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시는 목적은 다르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치유하시고 위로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찾아오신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지금 이스라엘의 상태를 보십시오. 지금 바벨론의 포로가 된 상태입니다. 병들고 깨져서 완전히 해체되어서 스스로의 힘으로 이겨낼 힘도 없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야곱아 부르세요. 야곱의 이름의 뜻은 뭐예요? 과거에 타락하고 변화되지 않은 본성의 이름이죠. 그리고 이스라엘은 이스라엘아 이렇게 부르셨는데 두 번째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났을 때에, 그러니까 하나님과 겨루어서 이겼을 때에 야곱에게 주신 새 이름이 이스라엘 아닙니까? 이게 무엇을 말합니까? 하나님의 기대와 소망을 지금 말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세 번째로 여수룬아라고 부르시죠. 여수룬은 이스라엘 백성의 애칭인데요. 이 원래 뜻은 의로운 자라는 뜻인데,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출애굽을 할 때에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부른 애칭이 여수룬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금 야곱아, 이스라엘아, 여수룬아 이렇게 불러주시는 이유가 뭐예요? 애정을 표시하고 지금 사랑을 표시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게 그거예요. 내가 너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느냐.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에게 찾아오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찾아오셔서 하는 얘기가 뭐냐면 하나님의 사랑을 믿으라는 거예요. 야곱아, 이스라엘아, 여수룬아 부르시면서 그 말씀하시는 목적이 뭐냐면 하나님의 사랑을 너희가 믿으라. 하나님의 사랑을 믿으라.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시는 목적이 뭐예요? 사랑의 확신, 그 사랑의 확인을 위해서 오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이 없으면은요, 사람이 두려움에 사로잡힐 때가 많습니다. 우리 아이들을 보시면 엄마 아빠가 이 외출을 해야 돼서 어린애를 뭐 친척이나 이웃에게 맡기고 갈 때가 많지 않습니까? 근데 신기하게 그러면은요, 그렇게 활발하던 애가, 말 안 듣는 애가 기가 팍 죽어요. 시키는 대로 말도 잘 듣고요. 먹으라는 대로 밥 먹으라고 하면 잘 밥 먹고요. 하라는 대로 다 잘합니다. 이게 뭘 말합니까? 그러니까 말은 잘 듣는데 기가 확 죽은 거 아닙니까? 왜 그래요? 나를 사랑한다는 확신이 없어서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한다는 확신이 있으면 어떻냐면 오히려 기가 살고 이 풀 죽은 게 다 일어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의 능력이 여러분 뭔 줄 아십니까? 우리의 인생의 환경이 좋고 나쁨이 아니고 능력이 많고 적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의 능력은 딱 한 가지. 내가 바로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라는 그 믿음의 확신에서 오는 그 담대함. 그래서 세상에 대한 자신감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이 땅에서의 고난과 환경과 역경이 와도 우리가 이겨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께서 너가 그 사랑을 확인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환경 속에서도 눌리지 않고 승리할 수 있다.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탄이 하는 일이 뭔 줄 아십니까? 그래서 사탄은요, 모든 것들을 다 동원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믿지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 믿으면서도요, 열등감에 빠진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수 믿으면서도요, 내 업적을 자랑하고 내 자랑이 늘어날 때가 많아요. 그런데 그 이유가 뭔 줄 아십니까? 간단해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확신을 잃어버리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내 힘으로만 살아가려고 만들고. 그런데 여러분, 사랑이 중요해요. 사랑은 우리에게 확신을 주고 사랑은 우리에게 평안을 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무언가를 해야 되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 하나님의 사랑, 죽기까지 나를 사랑하신 그 십자가의 사랑, 그 사랑을 여러분은 아십니까? 그 사랑을 알고 믿는 것. 여러분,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여러분 진짜 믿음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그 사랑에 대한 확신과 믿음을 갖고 오늘 하루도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신앙생활은 내가 뭘 자꾸 하는 게 아닙니다. 가장 먼저 출발이 뭐예요? 그 십자가의 사랑에 대한 믿음의 확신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요한복음 6장 28절을 보시면 이 예수님께 이렇게 묻죠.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여러분, 우리는 항상 무엇을 해야지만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근데 예수님이 그때 이렇게 대답하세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이 보내신 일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여러분, 하나님이 보내신 자가 누구예요? 예수님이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지금 예수님의 말씀의 핵심은 뭐냐면 내가 뭘 자꾸 하기 이전에 먼저 믿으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라. 그 사랑을 믿으라.
사랑하는 우리 광은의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그 믿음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그 사랑에 대한 확신, 그 사랑을 알면 우리가 이 땅에서 그 사랑으로 어떤 두려움도 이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사랑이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사랑을 알면 우리가 이 땅에서도 담대하게 나가 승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귀는요, 나쁜 짓 시키는 게 우리가 마귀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마귀는 성경에 보시면 오히려 광명한 천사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온다고 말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마귀는 선한 일을 명분으로 다가오고요, 나쁜 일 하지 않습니다. 좋은 일을 하고요, 윤리적인 일을 하고요, 합리적으로 말합니다. 그런데 마귀의 특징은 여러분 뭔 줄 아십니까? 마귀에게는 뭐가 없는 줄 아십니까? 마귀는 사랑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선한 일이냐 나쁜 일이냐 이런 걸로 마귀를 판별할 수 없어요. 악한 마귀는요, 왜냐하면 우리에게 정의를 들고 나오고 율법을 들고 나오지만 그 목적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 목적이 뭐냐면 하나님의 사랑을 결국에 의심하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하실 할 때도요, 여러분 보면은 다 말씀 들고 나왔잖아요. 내용도 틀린 게 없어요. 근데 그 목적이 뭐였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게 만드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마귀의 결국에 최종 목적은 죽이는 것이기 때문에. 사랑하는 우리 광은의 성도 여러분, 여러분 진짜 십자가의 사랑을 만나야 우리의 인생의 참된 안식을 우리가 얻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사랑을 만나기 전까지는요, 우리가 결코 안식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사랑 안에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이 임하게 되면 내 안에 있는 모든 두려움이 사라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과 안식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참된 십자가의 사랑을 만나십시오. 그 십자가의 사랑을 만나면 우리가 죽어 마땅할 죄인이지만 그 십자가의 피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고 그 안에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과 능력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복음의 능력이잖아요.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세리와 죄인들을 한번 보십시오. 이들이 예수님을 만난 후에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세상에서 줄 수 없는 참된 자유와 평안을 누리지 않습니까? 주님, 나 같은 자도 용서받을 수 있나요? 여러분, 그게 십자가의 복음, 은혜의 복음 아니겠습니까? 그리고요, 그 사랑을 소유한 자는 마침내 여러분 그 사랑을 가지고 세상을 향해 나아가서, 담대하게 나아가서 여러분 그 사랑으로 생명을 살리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오늘 정리하면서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여러분 그 자기 자신을 점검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은 그 사랑을 아십니까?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사랑 없는 신앙생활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내가 무언가를 하기 이전에 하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깊이 깨닫는 거예요. 오늘 하루도 말씀을 우리가 하루를 시작하면서 날 위해 죽기까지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믿으십시오. 여러분 그 사랑 앞에서 확신과 자유함을 누리십시오. 누가 우리를 정죄하리요? 여러분 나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죽기까지 사랑하시고 여러분을 인생을 향한 놀라운 비전과 계획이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 깊은 사랑을 깊이 깨닫고 또 누리면서 그 사랑과 믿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세상을 향해 나아가서 여러분 사랑으로 생명을 살리는 여러분 아름다운 인생, 오늘 복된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귀한 하루를 시작합니다. 은혜 주시고 오늘 말씀으로 시작하게 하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찾아오셔서 하나님 그 사랑, 십자가의 사랑으로 하나님 우리 그 사랑을 확인하기를 원하시는 주님, 하나님 우리 신앙생활의 시작이 하나님 그 사랑을 우리가 알고 깨닫고 그 안에 담대함이 나오고 그 안에 자유함이 나오고 그 안에 생명이 나오는 것을 우리가 믿사오니 오늘도 우리가 사랑 없는 신앙생활 우리가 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십자가의 사랑을 누리며 우리가 믿고 그 확신과 담대함을 가지고 오늘도 세상으로 나아가서 생명을 살리는 귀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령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